세상의 모든 컨텐츠를 리뷰한다. 콘뷰. 안녕, 나는 형선이야.
안녕, 나는 다인이야.
자, 오늘은 최근에 개봉했던 공포영화 투게더를 한번 리뷰를 해볼 거야.
콘뷰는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어. 참고해서 들어줘.
그럼 바로 30초 줄거리 요약부터 해볼게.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집에서 새로운 출발을 하려는 팀과 밀리, 서로를 사랑하지만 조금씩 삐걱대는 관계 속에서 어느 날 겪은 우연한 사고 후 두 사람의 몸이 말 그대로 들러붙기 시작하는데, 자, 그럼 첫 번째 키워드 볼까 말까부터 한번 해볼까?
음. 일단 나부터 얘기하자면 나는 이 영화 비추할게.
음, 음. 어, 왜?
나는 사실 토마토 지수 100%를 기록했다는 기사를 봐서 개인적으로 참신한 스토리를 기대하고 봤는데 바디 호러 장르라고도 알고 봐서 뭐 서브스턴스와 비슷한 느낌이려나 했는데 좀 내 생각엔 전혀 아니었던 것 같아.
어, 음, 음, 오,
바디 호러 장르는 맞는데 무섭지가 않더라고. 그리고 내가 혼자 영화를 보러 갔는데 평일 낮에 가서 그런지 상영관에 나 혼자밖에 없는 거야.
음, 음, 음. 어, <laughs>
근데도 안 무서웠어. 그래서 이게 공포 영화가 맞나? 뭐 가끔 꿈을 꿀 때 무서운 꿈을 꾼다든지 그런 요소들은 있긴 했지만 공포 영화라고 보기엔 좀 애매했고 그냥 이 영화가 판타지에 약간의 공포감 첨가 정도로 느껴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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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스토리가 아쉽다고 느껴졌고 뭔가 계속 해결돼야 될 문제들이 있는데 그게 다 설명이 안 되고 끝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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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적으로 결말이 아쉬웠던 것 같아.
어, 결말 나름 해피엔딩 아닌가?
음. 이게 해피엔딩이 맞나? 나 너무 당황했거든. 어, 이렇게 끝나?
어, 맞아, 맞아.
이랬는데 형선이는 어떻게 봤어?
나는 근데 재밌게 봤어. 소재가 좀 신선해서 나는 좋았거든. 내가 아마 서브스턴스를 안 봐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또 몸이 붙는다는 소재에 뭐 오컬트적인 요소가 들어갔지만 뭐 생각보다 고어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가볍게 보기 좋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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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팀이나 밀리가 하는 갈등들이 부부관계에서 흔히 가질 만한 갈등이기도 하고, 그런 요소를 여기저기 잘 버무려서 그냥 가벼우면서 적당한 공포감과 함께 즐기기 좋은 작품 아니었나.
응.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던데 결말 부분도 애매하게 끝나긴 했지만 뭐 나름 해피엔딩 아닌가 <laughs> 싶기도 하고 어, 뭔가 예상했던 부분이랑은 조금씩 달랐던 부분들도 있었어서 뭐 나는 그냥저냥 재밌게 본 것 같은데.
응. 음. 근데 나는 몸이 합쳐지면은 처음에 강아지처럼 뭔가 얼굴이 두 개라든지 그런 줄 알았는데 깔끔하게 싹 하나로 합쳐지더라고.
음, 어, 아, 딱 하나가 됐어. <laughs>
그럼 두 번째 키워드 인물 분석으로 넘어가 볼까?
그래?
음,
어, 나부터 해볼게. 나는 밀리를 연기한 앨리슨 브리를 선정을 해봤거든.
음,
어, 연기가 나름 괜찮았어서 한번 선정을 해봤고, 어, 1982년생 42살 캘리포니아 할리우드 출생이거든.
음,
2006년에 뮤지컬 시트콤을 통해서 데뷔를 했어.
주로 조연을 자주 연기하기도 했고 맡은 작품이 미국에선 유명한데 한국에서는 뭐 그다지 인기를 얻지 못한 작품들이 많다 보니까 미국에선 전국적인 인지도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한국에서 뭐 그렇게 유명하진 않은 작품이 대부분이 약간 스크림 포지나 글로우, 커뮤니티 뭐 들어본 작품들이야?
아니, 처음 들어봐.
그러니까 그래서 뭐 생각보다 대한민국에서 인지도가 있는 것 같진 않다.
음,
최근 작품 커리어를 몇 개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레고 더 무비 2나 프라미싱 영우먼, 더 포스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나는 모르는 작품들.
음,
이게 작중에서 어떻게 보면 밀리의 남편인 팀이 꽤나 정털리게 하는 행동들을 많이 하잖아.
음,
사실 나였으면은 첫 장면부터 헤어졌을 것 같거든. 여친이 직접 프로포즈 하는데 무안하게 한다든지 뭐 여자친구랑 같이 구덩이에 떨어져서 다쳤을 수도 있는데 뭐 핸드폰부터 걱정한다든지 뭔가 여자친구는 어찌됐든 남자친구랑 새로운 미래를 꾸리기 위해서 시골로 내려온 거잖아.
음. 맞아. 너무 서운했어. <laughs> 응.
근데 그 와중에 남자는 본인 꿈만 더 생각한다든지 그러면서도 남자친구를 사랑하지만 조금씩 의심을 하고 사랑이 식어가는 연기를 자연스럽게 잘 보여주지 않았나. 그리고 실제로 팀을 연기한 데이브 프랭코랑 부부라고 하더라.
어, 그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연기를 잘했다.
맞아.
다인이는?
나는 팀 역을 맡은 데이브 프랭코 배우를 선택했어. 영화를 보는 내내 이제 두 배우가 되게 합이 좋고 둘 다 연기 되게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도 실제 부부인 거를 영화 보고 나서 알았어.
음, 음.
나는 영화 보는 내내 남자 배우가 특히 연기를 너무 잘한다고 느꼈는데 왠지 모르게 익숙하다 싶기도 했던 게 필모그래피를 살펴보니까 나우 유시미 2에서 꽃미남 마술사 잭 와일더 역으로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탔다고 해.
아, 그 1편에서 카드 던지는 사람 있거든?
음.
그 사람이, 아, 어.
어, 꽃미남 마술사로 나와서 우리가
아, 왜 꽃미남에 물음표가 붙죠?
꽃미남? 지금 영화에서는 너무 이렇게 캐주얼하게 나와서 잘 몰랐는데, 그랬다고 하네.
음,
그리고 너브, 제로빌, 러브라이즈 블리딩 등 다양한 작품에서 주조연으로 연기 활동을 했어. 영화를 보다 보면 다양한 감정씬이 나오기도 하는데 주술에 걸린 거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리는 그런 장면들이 많잖아.
음, 음, 맞아.
혼이 빠진 연기라든지 막 머리 부딪히는 장면들도 많고 한데 그런 장면들도 너무 연기를 잘했고 보면서 그냥 이 팀이라는 사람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골랐던 것 같아.
예, 교훈은 이제 물은 정수기에 걸러 마시자. <laughs>
물을 마셔서 그렇게 된 걸까?
그런 거 아닐까? 처음에 개들도 물 마셔서 하나가 됐고, 그 주인공들도 그 구덩이에서 물 마신 후부터 뭔가 이상했잖아.
음, 음, 확실히 판타지네.
음. <laughs>
그러면 세 번째 키워드 시사인 이슈 토크로 넘어가 보자.
음.
이게 뭐 바디 호러라는 장르잖아?
음.
이 바디 호러 장르를 다인이는 자주 접해봤나?
아니, 나도 서브스턴스라는 최근에 엄청 유명했던 영화 있잖아. 그 영화를 보고, 아, 이런 장르가 있구나, 라고 느꼈는데, 서브스턴스에서는 확실히 바디 호러라는 게 잘 느껴지는 게 징그러운 그런 장면이 되게 많아.
음, 음, 맞아.
근데 이번 영화에서는 남자 주인공이 동굴에 다시 찾아갔을 때 그 징그러운 생명체 있었지.
어, 맞아.
그런 장면이 주로 서브스턴스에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바디 호러라고 하기에는 그냥 서로 몸이 합쳐진다거나 아예 하나가 되는 그런 걸로 마일드하게 그려졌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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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나도 뭐 생각보다 이걸 장르로 나눌 정도인가 싶은 생각도 좀 들더라고.
음.
그렇게 호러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서 재미는 있었지만.
네, 서브스턴스를 봐야 돼.
음, 맞아.
이 장면 자체로 공포를 줄 수 있구나. 이런 걸 한번 봐야 되는데.
음, 그건 좀 징그럽겠구만.
음,
맞아. 그리고 작품 중에 플라톤 서사에 대한 게 얘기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플라톤의 팔 4개, 얼굴 2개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있어?
음. 아니, 나도 영화를 통해 처음 알았는데, 인간을 무서워한 신이 얼굴 두 개, 팔 네 개 이러면 너무 강하니까 둘로 나눠놨다.
음, 음,
그래서 서로의 반쪽을 찾아 헤매는데, 이 극 중에서의 그 사이비 종교라고 해야 할지, 그 사람들이 다시 원래대로 하나로 합치는 그런 주술을 만들어낸 것 같아.
맞아. 음, 음.
그치?
뭐, 요 부분은 옛날 영화 중에 타이탄이라는 영화 있거든?
응,
거기에 이런 괴물이 나오는데, 이제 짱짱 센 괴물로 나오긴 해.
응, 어,
네, 그거 이후로 정말 간만에 보는 소재가 아니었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음,
뭐 이런 부분에서 좀 신선하게 여겨지는 게 있다 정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나도 이 이야기를 듣고, 아, 합쳐지면 얼굴 두 개, 팔 네 개가 되나 보다.
음.
이랬는데 또 하나로 합쳐지는 거 보고, 음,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긴 하겠다 싶긴 하더라고.
그 남자도 여자도 아닌 무언가가 됐어. 맞아.
이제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 보면, 영화에서 마지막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가, 하나가 되는 선택을 해.
음, 그냥 하나가 돼. 음,
둘이 너무 사랑하니까 갑자기 서로 포옹을 하면서 스킨십을 나누면서 완전한 하나가 되는 장면이 천천히 그려지거든.
음, 음,
포스터에 나오는 그 속눈썹이 붙는 그 연출이 그 마지막 장면에서 나오더라고.
음.
형선이가 볼 때는 진정한 사랑의 완성인 것 같아. 기괴한 호러 같아.
어, 기괴한 호러죠. <laughs> 나 그 정도까지 누굴 사랑할 자신은 없다. 어.
이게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 하나로 합쳐지면 기억도 공유할 수 있고 감정도 공유할 수 있고 서로가 하나가 된 것처럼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데 난 이렇게 합쳐지면 진짜 뭔가 사고 체계가 하나가 되는 건지 아니면 이중인격이 되는 건지 궁금하더라고.
음. <laughs> 그 부분의 설명은 없었던 것 같아, 영화에서.
응, 응,
그냥 딱 하나가 된다. 딱 거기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서.
응,
이게 그리고 또 바디 호러 장르잖아.
응.
다인이는 아까 서브스턴스 얘기를 하던데 그거 외에도 바디 호러류를 접한 적이 있나?
아니, 나는 서브스턴스가 처음이고 두 번째 작품이 지금 오늘 리뷰하는 투게더 영화였던 것 같은데 바디 호러 장르에 대한 난 매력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긴 해.
응, 응, 음,
근데 뭐 요소가 있긴 해야 되잖아.
음,
서브스턴스는 주사를 통해서 이루어진 거였고 이번엔 주술.
음, 음,
이런 식으로 뭔가 계기가 있다면 발현돼서 좀 좋은 그런 공포감을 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신체로 만들어내는 그런 것 자체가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앞으로 다른 바디 호러 작품이 있다면 한번 봐보고 싶어.
음,
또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음. 어, 나는 뭐 한 가끔 정도만 보면 좋을 것 같다. 뭐 그렇게 썩 유쾌한 영상미는 아니잖아. 그래, 뭐 그냥 재미만 있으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자주 즐기고 싶진 않다.
그치. 응.
근데 나는 이제 이런 바디 호러보다 에이리언 시리즈 같은 그런 류를 좀 좋아하긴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좀 바디 호러류 아닌가.
응. 오, 나도 좋아해.
왜냐면은 에이리언 시리즈도 한 4편 가면은 사람 몸이 기괴하게 뒤틀리고 막 변형된 그런 모습도 막 나오잖아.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네.
크게 보면 비슷한 거 아닌가.
음, 음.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
뭔가 이 징그러움을 즐기면서 보는 거 아닐까?
그냥 그러려고 공포 보는 거긴 해.
음,
음. 자, 이제 드르륵 탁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
음,
각자 인상 깊게 봤던 장면들을 하나씩 선정을 해보자고. 나부터 한번 선정을 해보면은, 난 처음에 이 몸이 합쳐지기 시작하면서 그런 장면 나오잖아.
음,
팀이 샤워를 하는데 밀리가 운전을 하는 방향에 따라서 샤워실에서 몸을 부닥치는 장면?
음, 음, 음,
그 장면이 좀 흥미로웠었고, 또 뭐 동료 교사 제이미가 나오잖아.
음,
그 사람이 사실 몸을 합치는 그 오컬트 일원이었고 자신도 사실 2인분이었다는 걸 밝히면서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는 것도 괜찮았고 그리고 사실 또 중요한 소재 중에 하나가 이 팀과 밀리 앞에 또 실종된 커플이 하나 나오잖아.
음, 어, 음, 어,
네, 그 커플은 이제 몸이 합쳐지다 만 상태로 도움을 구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고 뭐 그런 부분들은 다 장면 장면이 다 인상 깊긴 했어.
음, 음.
음,
가장 바디 호러의 매력을 잘 살리는 작품이라고 하면은 마지막에 서로 합쳐지는 장면을 고를 수 있는 것 같은 게 그 합쳐지는 장면을 진짜 세세하게 보여주고 되게 천천히 보여주잖아.
합쳐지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서로 하나가 되는구나 이런 걸 잘 보여줬던 장면인 것 같아서 골라봤어.
음. 후반부 프로포즈 장면도 재밌긴 했는데 뭔가 칼로 이 팀이 본인의 목숨을 끊으려는 줄 알았더만 뭐 갑자기 이렇게 손으로 반지 모양 하면서 이제 아, 사실 진짜 사랑한다.
프로포즈? 어, 어, 어. 음. 그 장면이 좀 감동이었던 게 여자도 자기가 죽으려고 했고 남자도 자기가 죽으려고 했잖아.
어, 어, 어,
진정한 사랑을 확인한 걸까.
맞아, 맞아.
음.
자, 그럼 지금까지 공포 영화 투게더 리뷰를 해봤어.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돌아올게. 콤바.
콤바.